안녕하세요. 한국아마추어무선연맹 경상북도본부 본부장 6K5 TAI 최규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래 바쁜 일정에 경북본부 제31차 정기총회 시상식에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우리 윤성호 도의원님, 평택시 안전재난안전과 김정민 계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L789 CFL 최영민 이사님을 비롯한 연맹 이사장님, 부이사장님, 이사님, 그리고 멀리서 오신 부산본부장님, 대구본부장님, 대구본부 지역본부 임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본부 회원이신 열정과 패션을 가지고 활동하고 계시는 경북본부 대의원 및 회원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 현종산, 경주 금독산, 안동 합각산, 상주 갑장산, 김천 난암산, 우리 중계기가 다 높은 곳에 있어가 그 유지보수한다고 상당히 애를 써주신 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매년 10월 25일 독도의 날 바로 전 일요일 날 조금 전 시상에 있는 독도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많은 참석하셔갖고 좋은 성적 거두시길 기대드리며, 또 우리 본부에서 매년 경상북도에서 주관하는 한국안전훈련에 참가하여 재난통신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지난 1일 음향필드데이 때 행사에 경북본부 회원님이 최고로 많이 참여하여 주셔 경북본부 위상을 더욱더 높였습니다. 경북본부 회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